<clears throat> 따주세요. 거기 뒤에, 뒤에 실으면 돼, 그냥. 뒤에 실으면 돼.
이거 이거 엮었구나, 다.
트렁크.
이거
겨울, 아, 이거. 이거 진짜 크다.
뭐, 코끼리 마늘.
코끼리, 이게 코끼리 마늘이야?
여기 있어, 여기.
아, 아니, 이거 크다고, 이 마늘이.
뭐, 이거, 그, 그, 오만 원.
<clears throat> 오만 원짜리. 마늘 보관하는 방법.
이게, 이게 육만 원짜리가 하나 있을 거야.
육만 원짜리가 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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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큰 거? 이거? 음.
이건,
이건 진짜 크다, 이거는.
그거 두 개 있고.
음.
이게 코끼리 마늘이 걸려 맞죠?
이거 왜 여기 도랑도랑 매달렸어?
이 떨이 땅에 심어 매달아 놨지.
응. 응. 아, 매달아 놓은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돼, 놔야 이제 안 망가진다는 거지.
그래, 하면, 이거, 이거 이제 뒤에 또 있지.
올해 많지 않네. 이게 다야? 저 뒤에 또 있지.
아, 난 백개 되는데.
백 접 된다고?
응. 다섯 명.
자, 요거 요렇게 한 접. 아, 요거는 어떻게 비교를 해줘? 자, 이게 한 다발이 백 개입니다. 한 다발. 이렇게. 아이고, 이거 무겁네. 씨, 내 볼링공보다 훨씬 무겁네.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되겠다. 아이고야, 무거워, 무거워. 마늘을 보관할 때 이렇게 그늘진 곳에다가, 아이고, 그늘진 곳에 엮어서 보관을 하셔야 마늘이 바람이 안 들고 맛있게 먹을 수 있고 햇빛을 보면은 안 좋습니다. 다 마늘을 수확한 다음에는 이렇게 그늘에 엮어서 보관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망에 넣어서 보관을 하시던지. 자, 우리 집 마늘 창고였습니다. 마늘 창고. 자, 두 번째 마늘 창고. 한 백 접이 있으니까 여기 주렁주렁주렁주렁. 이렇게 천정을 햇빛을 막고 비를 안 맞게 해서 해놔야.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지요. 마늘 보관하는 방법. 그늘에서. 어, 이거 진짜 크다. 이게, 이게 육만 원짜리인가 보다. 으악. 근데 이미 다 저거는, 저거는 종구에서 나와가지고 몇 년 계속 키우면 이렇게 한쪽이 두 쪽 되고 두 쪽이 네 쪽 되고. 자, 이렇게 화천비타민 나무네 농장에 요걸로도 또 심어요. 요걸로. 요거. 요걸로도 심죠.
알았어. 집에 간다잉. 나는 출근한다잉. 끝. 마늘 구경 끝.